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수업 이 강 마산회원 노인종합복지관의 스마트폰 일반 강사 배진숙입니다. 오늘 수업할 내용은 어, 사진 잘 찍는 법을 익혀가지고 사진 찍어서 편집하고 그 다음 어, 지아이에프로 우리가 만들어주는 거, 콜라주로 만들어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강의는
마이크, 마이크.
자, 이번 강의는 사진 촬영하고 편집하는 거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촬영하기 위해서 먼저 사진 촬영하기 위해, 위한 사진을 잘 찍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사진 잘 찍는 법을 먼저 익혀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위에 다시 설정, 아, 카메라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거는 사진을 가지고, 어, 편집을 할 거니까. 자, 카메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들어가셔가지고, 어, 환경 설정은 톱니바퀴 모양 보이시죠? 톱니바퀴 모양 위에 있어요. 위에 보이시죠? 위에 클릭 눌러주시면 카메라 설정 해가지고, 자, 여기 후면 사진, 전면 사진. 그냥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는 후면 사진, 그리고 내 얼굴을 찍겠다 하는 것은 전면 사진 해서 어, 이 사진을 찍을 때는 다음에 그냥 사진으로만 활용하실 수도 있지만 사진을 가지고 우리는 동영상까지 편집을 할 거예요. 그럴 경우에 동영상 편집을 할 때는 십육 대 구로 우리가, 어, 설정을 해놓고 하게 되면은 유튜브에 올릴 때도 영상 올릴 때도 십육 대 구로 해서 영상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십육 대 구는 어, 폰을 가로로 놨을 때 가로에 꽉 차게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고요. 구 대 십육이라는 것은 세로로 우리가 화면에 꽉 차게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대 일이나 사 대 삼은 그냥 사진으로 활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어, 후면 사진 크기도 십육 대 구로 우리가 설정을 할 건데 십육 대 구, 사 대 삼, 일 대 일 보이시죠? 아, 십육 대 구로 설정을 하시고요. 자, 여기 전면 사진 크기 보이시죠? 전면 사진 크기도 마찬가지 십육 대 구, 사 대 삼도 있고 일 대 일도 있고 십육 대 구 설정을 하시고요. 자, 조금 더 밑으로 내려보시면 후면 동영상 크기 해가지고 동영상을 찍을 때 크기, 우리도 동영상도 십육 대 구로 일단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사진을 찍으실 때 우리가 사진 찍으면 사진 찍은 걸 다음에 우리가 동영상으로 꾸미고 유튜브에 영상으로 올릴 때도, 어, 아주 편하게 우리가 볼 수 있게끔 일단 설정이 되셨고요.
자, 동영상 손 떨림 보정은 우리가 손 떨림을 약간 잡아준다 해가지고 이것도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설정하시고요. 어, 여기 사진을 찍을 때 아무리 어, 바르게 찍는다 해도 약간 기울어진다든지 우리가 틀어질 경우가 있는데 사진 편집에 가서 그걸 자르게 해서 우리가 편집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렇지만은 어, 사진을 찍을 때 우리가 가로로 어, 정확한 가로선이라든지 세로선을 조금 맞춰서 찍어주면은 더 사진을 잘 찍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수직 수평 안내선이라고 되어 있으세요. 여기 수직 수평 안내선, 수직 수평 안내선에 우리가 활성화를 시켜주시고 이 기종에 따라서 폰 기종에 따라서 수직 수평 안내선에 들어가면요, 삼 곱하기 삼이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으세요. 그래서 삼 곱하기 삼은 뭐냐 하면은 가로로 줄 세 개, 세로로 줄 세 개라고 어, 줄이 나와 있는 데서 우리가 가로선을 맞춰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세로선에 맞춰서 사진을 찍는다든지 했을 때 수직, 수평 우리가 안내를, 안내선에 의해서 사진을 찍으면 좀 더 바르게 어, 사진을 찍어 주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리고 촬영 방법이 있습니다. 촬영 방법이 있는데 사진을 찍을 때 우리가 폰을 이렇게 들고 들고 어, 사, 손을 쭉 내밀어서 사진 찍기 위해서 버튼을 눌리려 하면은 몸이 같이 따라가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조금 편, 편리하게 음성으로 사진을 촬영하실 수가 있는데 촬영 방법에 들어가시면 자, 음성으로 촬영을 할 건지 floating 촬영을 할 건지 손바닥 내밀기라고 이제 촬영 방법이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음성으로 촬영도 활성화시켜 놓으시고요. 어, 음성은 우리가 스마일, 김치, 촬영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알아서 폰이 촬영이 되게끔 우리가 음성 촬영을 활성화시켜 주실 수 있으시고요. 나중에 조금 이따 사진 촬영하는 거에 대해서 어, 우리가 한 번 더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loating 촬영 버튼이라는 것은 우리가 화면 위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촬영 버튼이 하나 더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아래에 항상 어, 촬영한다 하고 터치해 주시는 게 우리가 기본으로 알고 있지만 floating 촬영 버튼을 활성화해 놓으면 그 버튼이 하나 더 생겨서 위쪽이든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우리가 마음대로 손 가는 데서 우리가 쉽게 촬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줍니다.
아, 이것도 이제 활성화 시켜 놓으시고요. 손바닥 내밀기라고 되어 있는데, 손바닥 내밀기는 우리가 전면 내 얼굴을 사진을 찍을 때, 내 모습을 사진을 찍을 때 우리가 어, 폰을 멀리 갖다 놓고 내 얼굴을 조금 작게 볼 수 있게끔 폰을 멀, 멀리 갖다 대면은 사진 찍기가 불편하시죠. 그럴 때 우리가 내 손바닥을 카메라를 볼 수 있게끔, 폰을 볼 수 있게끔, 손바닥이 폰을 볼 수 있게끔 한번 어, 넣었다가 떼시면 어, 자동으로 촬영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손바닥 내밀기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전에 찍었던 사진을 가지고 어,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갤러리, 사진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갤러리에 들어가야 되겠죠? 갤러리에 들어가서 조금 전에 찍은 사진은 제가 마이크를 들고 하다 보니까 사진이 제대로 잘 안 찍혔어요. 그래서 어, 카메라에 들어가서 우리가 찍어 놓은 사진을 하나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 자, 여기 어, 편집을 하기 위해서 편집은 아래에 우리가 연필 모양 보이시죠? 연필 모양에 터치하시면 편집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편집하는데 여기에서 해 모양처럼 오른쪽 제일 아래에 해 모양 보이시죠? 해 모양은 클릭하셔가지고 색조 변경이라든지 밝기 조절, 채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밝기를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밝게, 자, 어둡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채도에 들어가셔가지고 채도 약간 이렇게 적용시켜 주시고요. 색조에 들어가셔가지고 색조도 이렇게 우리가 약간 색깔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바꾸어 봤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데서 우리가 밑에 있는 글자도 넣고 어, 그림도 직접 그려주실 수도 있고요. 이모티콘도 넣어주실 수가 있는데 일단 이것만 하나 저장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저장 터치하시고요. 폴더에 저장되었습니다 하고 나오죠. 어, 여기 우리가 변경되어 있는 이 사진도 어, 원본이 이게 바뀐 것 아니냐 하는 게 아니라 원본은 그대로 있으면서 이게 어, 따로 우리가 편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편집되어 있는 이 사진을 가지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한 단계 앞으로 돌려서요. 보시면 원본 사진, 또 바꿔놓은 사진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원본 사진을 가지고 편집을 이제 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연필 모양 들어가셔가지고요. 효과, 여기 동그라미 세 개 보이시죠? 동그라미 세 개에 클릭하면은 자, 자동 있고요. 바닐라, 여기 효과들이 다양한 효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숲속에서 영화처럼, 또 여기 핑크로즈, 자, 흑백도 있고요. 흑백보다는 조금 전에 이런 어, 효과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음, 자, 여기 자, 숲속에서를 한번 적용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숲속에서 선택이 되셨고요. 아까 이모티콘을 한번 넣기 위해서 이모티콘 클릭 눌러주셔가지고 아래에 이모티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모티콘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이모티콘들을 우리가 선택해서 넣어주셔도 되고요. 자, 여기 있는 거 하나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 하트 모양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크기 조절 점 보이시죠? 여기에서 크기 조절. 음, 또 하나 더 적용 한번 시켜볼까요? 적용시켜서 자, 여기 이제 음표를 한번 넣어볼까요? 음표. 자, 이렇게 해서 이동시켜서 여기 갖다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넣었는데 이걸 어, 이모티콘은 없애버리겠다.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눌러주시면 또 어, 삭제도 시켜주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T를 이용해서 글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T 선택하셔가지고요. 자, 글자 색깔 선택이 되시고요. 글자 색은 제가 조금 짙은 색, 보라색을 한번 해볼까요? 자, 글자 색깔 선택하시고 단풍이라고 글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단풍. 자, 이렇게 선택하고요. 글 넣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글자가 단풍이라고 들어갔어요. 이렇게 글자가 크게 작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글을 직접 한번 써보겠다 했을 경우에는 여기 그림판처럼 생긴 거 보이시죠? 여기에서 연필 모양 선택이 되어 있는 곳에서 자, 여기 글을 직접 쓰겠다 하고, 자, 흰색으로 한번, 하얀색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 가을, 가을이라 넣었어요.
가을. 자, 가을하고 우리가 글을 넣고요. 지우겠다 할 때 여기 옆에 거 지우개, 지우개 해서 지워주셔도 돼요. 자, 여기 이렇게 하면은 지워지고 다시 글을 쓰겠다. 연필 모양 선택하시고 글 넣어주시면 직접 우리가 글을 넣어주실 수가 있는데, 어, 이 직접 그리기를 활용하실 때는 어디에 우리가 어떤 부분이 뭐 하자가 있다라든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자세히 봐라 했을 경우에는 여기 연필 모양을 가지고 이 부분 이렇게 우리가 어, 체크를 해서 나타내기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을 이 부분에 뭐 만약에 뭐 다람쥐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여기는 우리가 넣은 거 되돌리기 하게 되면은 이거 없어지겠죠. 이렇게 해서 어, 이 펜 모양으로 펜을 가지고 직접 그려서 우리가 표현을 하는 방법도 사진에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활용을 하시고요. 이 편집한 것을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 눌러주시면 갤러리에 다시 또 이것도 하나 더 저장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전 버튼 눌러서요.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조금 전에 편집한 이거 가을, 또 여기 색조 넣은 거 하나 있고요. 원본 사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진 어, 색조 변경하고 사진 편집하는 거 한번 해보셨고요. 자, 이제 사진을 가지고 여러 장으로 콜라주 만들어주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카메라 사진들 많이 있으시죠? 이걸 가지고 갤러리에 들어갔어요. 어, 카메라에 들어, 들어가서 사진들이 나오는 곳에서 위에 점점점 하고 보이는 거 있으시죠? 자, 여기 점점점에 들어가시면 콜라주 만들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러면 콜라주 만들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콜라주 만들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여섯 개까지 선택이 될 거예요. 좀 조금 색다른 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 정도로 제가 선택을 해서 아래에 콜라주 만들기 보이시죠? 콜라주 만들기 들어가니까 자, 여기 조금 전에 선택한 사진들이 이렇게 우리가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여기 어, 선택을 했는데 어, 나는 이 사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지우겠다. 그러면 선택하면은 위에 휴지통이 이렇게 뜨세요. 휴지통을 클릭하면은 조금 전에 넣어놨던 사진 어, 사라지죠. 그런데 사진을 하나 더 추가를 하겠다 하면은 사진 하나 선택을 하면 위에 자, 그림 모양처럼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은 자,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하기 위해서 여기에 들어가서 또 사진을 하나 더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걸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사진을 음, 자, 사진이 어, 추가된 게 지금 안 보이네요. 음흠. 자, 이렇게 여기서 추가, 추가, 이거 사진 하나 추가, 선택하고, 선택하고, 선택을 하고, 이게 체크가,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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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자, 완료했더니 한 개 더 추가가 돼서 이제 여섯 장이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는데, 자, 여기에 우리가 터, 어, 이 형태를 아래에 있는 이 형태대로 이제 바꾸어 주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꾸어 주시고, 어, 위치를 바꾸어 주겠다 하면은, 어, 위치 바꾸고자 하는 사진을 꾹 눌러서 이동을 시켜줍니다. 이동시켜서 엎어주면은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자리가 바뀌는 것까지 우리가 확인을 해 보셨고요. 여기 테두리라든지 테두리 색깔도 여기에 어, 일 대 일 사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냥 우리는 사진 일 대 일로 해서 어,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네모 두 개짜리 클릭 눌러주시면 테두리 색깔, 테두리 색깔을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시고요. 테두리의, 어, 여기 자, 곡률, 직각으로 할 건지 곡률을 좀 줄 건지 표시가 나시죠? 자, 이렇게 약간 한번 줘보고요. 굵기, 자, 선 굵기를 조금 이렇게 하면은 굵게, 가늘게 이렇게 조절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선 굵기, 그리고 여기 우리가 직각인지 어, 둥근 모양으로 설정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걸 어, 저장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보면은 일 대 일, 십육, 구 대 십육, 자, 이렇게 바뀌는데 일 대 일로 그대로 우리가 사진으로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저장 보이시죠? 저장에 클릭 눌러주시면 어, 이미지가 콜라주 하나 저장이 되셨어요. 어, 나중에 사진 편집한 거, 콜라주 만든 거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이제는 어, 지아이에프로 움직이는 효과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카메라 들어가셔가지고요. 위에 점점점 들어가시면 지아이에프 만들기가 있으세요. 지아이에프 만들기 클릭 눌러주시면 지아이에프에서 지금 우리가 사진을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는 사진 선택을 한 세 개 정도만 한번 해볼게요. 두 개, 그냥 편하게 세 개. 이 정도로 해가지고 아래에 보시면 지아이에프 만들기 보이시죠? 지아이에프 만들기 클릭 눌러주시면 자, 여기 사진 세 개 선택한 게 빠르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빠르게 움직이는데 이 속도 조절은 아래에 플레이 단추 되어 있는 거 가운데 보이시죠? 속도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속도를 낮춰주시면 천천히, 높여주시면 아주 빠르게 정신없이 돌아가죠. 그래서 어, 우리는 천천히 돌아갈 수 있게끔 설정을 할 거고요. 자, 여기 자, 여기 비율은 일 대 일, 사 대 삼 하고 되어 있는데 사진으로 이것은 적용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 대 일 그대로 적용을 시켜주시고요. 자, 여기 플레이 단추 아래 제일 앞에 있는 거 선택하시면 어, 사진이 선택되어 있는 사진이 아래에 선택되어 있는 사진 세 개가 보이시죠? 자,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내가 이걸 삭제하겠다 하면 휴지통, 더 추가하겠다 하면은 그림 선택해서 하나 더 추가를 시켜주실 수가 있으세요. 선택하고 완료 했더니 자, 여기 들어가면은 아까는 세 개였는데 지금 네 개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지아이에프 만들 때도 사진 어, 빼고 넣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플레이 단추 눌러서 속도 우리가 천천히 해놓으니까 아주 조금 천천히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지아이에프로 우리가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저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위에 저장. 저장하면은 자, 지아이에프 어, 저장이 이제 하나 됐습니다. 자, 이걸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홈 화면 눌러주셔가지고 갤러리 들어가시면 갤러리, 자, 여기 아까 우리가 사진 한 장 한 장 우리가 수정한 것은 카메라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카메라 들어가셨을 때 가을, 그 다음 여기 색조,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어, 효과 준 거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조금 전에 지아이에프로 우리가 바꿔놓은 거 있으시죠? 그것은 여기 지아이에프라는 폴더가 있으세요. 지아이에프 폴더에 눌러주시면 조금 전에 만든 어, 지아이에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진을 가지고 어, 사진 잘 찍는 법에 대해서도 익혀보셨고, 어, 여러 장이 있을 때 콜라주나 지아이에프를 만들어서 우리가 꾸며주실 수도 있으시고요. 어, 슬라이드도 똑같은 방법으로 슬라이드로도 우리가 만들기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사진을 찍은 것을 어, 이렇게 편집해서 활용을 한번 해보신, 보시고 공유시켜서 서로 어, 주고받고 소식도 주고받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 수업 들으신다고 수고 많으셨어요.
어, 이번 시간에는 사진 촬영, 어, 편집하기를 해보셨는데 건강하게 잘 지내시다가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